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시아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시아코인 다시 한번 바닥 잡아주고 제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제가 요 라인 때 떨어질 때 말씀드렸어요. 요 12원대 라인 굉장히 중요하다. 바닥을 잡아줄 것이다. 한번 영상 보시자면, 자, 요때 말씀드렸거든요. 자, 요 라인 때 정확하게 그어드렸습니다. 한번 얘기 들어보실까요?
바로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요 라인 때 바닥을 다시 한번 잘 잡아줘야 됩니다.
자, 요 라인 때 바닥을 잘 잡아줘야 된다. 정확하게 12원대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요 라인 때 바닥 잘 잡아주니까 결국 어떻게 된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 다 드려놨죠. 이렇듯 차트 지지저항 제대로 알고만 있다면 너무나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제가 여기서 손절은 하지 마시라라고 말씀드렸어요. 내가 만약에 시아코인을 꼴도 보기 싫다라고 하신 분들은 적어도 추가적으로 반등 20원까지 온 다음에 그 자리에서 적당히 정리하시라고 했지, 절대로 이런 밑바닥에 손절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아셨죠? 자, 시아코인 세력이 살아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있는 매물대 지금 거래량이 안 죽었습니다. 세력이 나간 세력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말도 드렸죠.
반등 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반등을 줄 수밖에 없다고 말씀 다 드렸어요. 세력이 안 나갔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지금 반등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비트코인이 미치지 않았습니까? 비트코인 벌써 1억 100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조금 전에 1분 보시자면, 자, 이렇게 한번 올려주고 털어준 다음에 다시 올라가주고 다시 바닥 잡아주고 계속해서 올라가주는 모습, 지금 1분봉에서도 이렇게 현란한 움직임 보이고 있다는 자체가 이미 매물대가 굉장히 두텁게 만들어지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만큼 유동성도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앞으로 1억을 어떻게 지지받아주는지가 바로 비트코인 향방의 지표가 될 겁니다. 1억을 제대로 안착만 해준다면 바로 1억 5천까지 날아가주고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고 다시 한번 2차 파동까지 2억까지 쭉쭉 날아갈 텐데요. 우리 시아코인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이런 투매 나오긴 했지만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투매 나오고 모아주고 결국은 전고점 다시 올려줬어요. 마찬가지입니다. 투매 나왔죠? 다시 한번 모아주고 지금 위쪽 올라가고 있지만 이 20원대 요 저항대도 있기 때문에 head and shoulder 아니겠습니까? Head and shoulder 정확한 모양이기 때문에 이 숄더 모양 20원대 라인을 잘 돌파를 해줘야 될 텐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주봉 차트, 월봉 차트도 같이 한번 분석드려 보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예요. 월봉 차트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 큰 차트, 큰 흐름에서도 이런 짓거리를 많이 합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시 올라갔다 다시 내려갔다 다시 올렸다. 그죠? 끼가 그만큼 좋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강력하고 굉장히 대단한 세력이 붙었다라는 겁니다. 좀 자세하게 보셔도요. 아직까지 이런 긴 꼬리 달았지만 추세가 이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죠. 제가 이 라인들 전부 다 그려드렸지만 바닥 잡고 서서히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 결국은 30원 라인 때 다시 한번 돌파해주면서 추가적인 반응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 아직 세력이 안 나갔다는 겁니다. 세력이 안 나갔다는 걸 인지해야 우리가 추가적으로 밑에서 대응을 할 수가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모르니까 그냥 겁먹어가지고 캔들 하나만 보고 손절하고 다시 올라가니까 아이고 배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지지저항 그리고 거래 대금 추가적인 상황들 전반적으로 다 같이 보셔야 되는데요. 일봉 차트도 좀 자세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면 기본적으로 요 초록색 선 라인 1년선 아니겠습니까? 1년 이동평균선 360선입니다. 자, 1년간의 모든 캔들의 종가값의 평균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아직도 우상향이에요. 우상향. 이걸만 보고 나서 하락한 거 아니냐라고 보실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아직도 저점 계속 올라가면서 우상향 중이다라는 거고, 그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이격도를 벌리고 투매, 벌리고 투매 이런 짓거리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런 세력의 끼, 종목의 끼를 반드시 알고 계시고 그만큼 파워가 세다는 뜻도 되니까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잘 모아서 추가적인 슈팅, 그리고 이 전고점, 이 헤드앤숄더, 이 어깨를 어떻게 통과해 주는지 잘 지켜보시자는 거죠. 자, 이러한 시아코인 기본적으로 돈을 쓰면서 또 올라왔거든요. 돈을 썼고 지금 또 팔고, 그죠? 다시 한번 받아주는데 돈을 썼습니다. 따라서 이런 세력의 평단가도 많이 올라왔는데 이런 세력의 기본적인 평단가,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실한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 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